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브랜드에 왔어요. 저희는 평소에 노브랜드를 자주 이용하는데요. 노브랜드에서 꼭 사야 할 베스트 7, 꼭 사야 할 베스트 7을 소개해 드릴게요. Come on!
가자!
기존의 Wehas보다는 대용량 300g에 2,880원 바닐라 Wehas예요. 일단 제일 좋은 건 대용량이지만 지퍼백 이렇게 섬세하죠? 지퍼백에 할 수 있어서 저희가 자주 먹는 과자 중에 하나예요. 250g에 252g에 2,980원. 이거의 가장 장점은 이렇게 낮게 포장돼 있다는 거예요. 낮게 포장되어 있고 용량도 많고 심지어 가격도 착하고, 하리보는 되게 질깃질깃한 고무처럼 질깃한 하리보보다는 조금 부드러워요. 이거 진짜 강추. 250g에 3,980원 매콤 낙지 볶음밥. 250g씩 2개 낮게 포장되어 있어요. 이것도 맛있어요. 이거는 칠리새우 400g에 6,480원. 이 제품은 새우랑 양념이 따로 되어 있는데 새우는 에어프라이기에 튀겨도 되고 기름에 튀겨서 이렇게 그 양념이랑 같이 볶아 먹어도 돼요. 이거는 600g에 5,980원. 갈비맛, 매운맛. 이거는 가성비 짱인 제품이에요. 맛도 짱짱 맛이에요. 저희가 노브랜드에서 제일 진짜 모든 분들을 추천해주고 싶은 제품 중에 1위예요. 이거 다들 모르실 것 같아요. 유명하지가 않아요. 이건 진짜 sweet americano. 그리고 용량은 2100ml에 2,980원. 대용량, 짐승 용량이죠. 근데 진짜 맛 짱이에요. 저희가 이제 운동을 하는데 운동 끝나고 이거 한 잔 먹으면 갈증이 진짜 해소되거든요. 정말 이 강추예요. 저희는 노브랜드에 거의 이거 사러 오는, 거의 사면 한 박스씩 사거든요. 진짜 강추예요. 꼭 추천해드려요. 오늘도 한 박스 사러 왔습니다. 이거는 숯불 양념 닭꼬치 800g에 12,980원이고요. 꼬치로는 20꼬치가 들어있어요. 저희는 데리야끼 닭꼬치보다 숯불 매콤 닭꼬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보통 다른 분들도 노브랜드에 이 닭꼬치가 진짜 맛있다고 하시거든요. 꼭 구매하셔서 한번 드셔보세요.